선정의식도 에고 아닌가요? 천국에 있는 것 같은 환희의식. 다 에고죠. 에고입니다. 그런 거는. 그러니까 그렇게 충만감, 뭐 평안, 환희 다 에고예요. 알아차리는 자가 참나예요. 알아차리는 자가 성령이고 I am, 나라는 존재감이 참나예요. 나중에 보면 한 덩어리예요. 다 참나의 작용이니까. 에고도 참나의 작용이고 환희도 참나의 작용이고 그 본체가 참나고 이런 것도 다 참나랑 오래 친하게 지내면 다 알게 됩니다. 그러니까 선정도, 선정도 에고의 작용이죠. 에고가 참나한테 얼마, 에고가 참나한테 얼마나 몰입했느냐, 몰입 정도가 선정이기 때문에 최상승선에서는 선정도 중시 안 합니다. 그냥 참나 드러났냐 안 드러났냐를 바로 얘기하죠. 그래서 그 선불교에서는 사선정을 무시하는 거예요. 소승불교는 사선정을 중시하고 대승불교에서도 중시하는데 선불교, 대승불교 중에 선불교는 사선정을 중시 안 합니다. 그것도 에고의 단계니까 그냥 바로 바로 참나를 얘기하자 이거죠. 지금 몰라 하면 바로 참나인데 지금 참나만 얘기하면 되지. 이 참나가 지금 강하게 드러나냐 약하게 드러나냐 그게 선정의 단계인데 그건 에고와의 만남이거든요. 참나가 에고와 만나면서 단계가 나뉘는 거니까 선정의 그 선정의 단계가 있는 거는 에고의 단계인 거지. 참나 동시에 참나의 드러남의 단계니까 에고의 단계죠. 에고의 조건의 단계죠. 참나 자체는 일선정, 이선정이 없죠. 그냥 늘 여여한 자리니까. 그런 것도 이해하시면서 쓰시면 돼요. 알고 쓰시면 됩니다. 알고 쓰시면. 예.